안녕하세요. 제임스컨설팅 박정근입니다. 어, 지난 삼월 엘에이치의 그 전현직 직원들의 어, 농지 투기 문제로 촉발된 어, 삼이구 대책 발표에 이어서 어, 지난 칠월 이십삼일에는 농지법 등 어, 삼 법 개정안이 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어, 통과 이후에 하위 법령의 어, 준비가 필요 없는 규정들은 즉시 시행에 들어갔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지난 칠월 개정된 농지법 등 어, 농지 관련 삼 법 주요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어, 농지 취득 자격 심사 강화입니다. 어, 현재 이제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는 어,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이 작성 시에 어, 직업이나 영농 경력, 영농 거리를 어, 반드시 기재하도록 그렇게 이제 의무화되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현재까지는 그 일반적인 내용, 어, 취득 면적이라든지 노동력은 어떻게 할 건지, 또 농업기계 등 확보 방안은 어떤지, 뭐 이런 내용이 일반적이었다면, 이제는 정말 농사를 지으려는 생각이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혹시 어디 취직하고 있다면 재직증명서, 또 농업경영체를 등록을 해야 된다면 경영체 등록증, 그 다음에 자금조달 계획서 등 실질적으로 농사를 지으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추가로 어, 확인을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내용이 불충분하다 그러면 어, 아예 농지취득 자격증명서 발급을 제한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농취증 발급이 안 되면 당연히 어, 취득이 안 되니까요. 또 이제 농지 취득할 때 심사를 어, 현재는 담당자 혼자서 했다면 이제는 어, 농지위원회를 설치해서 어, 의무화하겠다, 그 심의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지는 그 연접지역인 경우, 또 흔히들 사용하고 있는 농업법인을 활용한 농지 취득, 또 이게 이제 보통 경매 같은 경우에 이제 농지를 취득하기 위해서 수십 명이 지분으로 투자하는 소액 투자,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뭐 농, 농사 자경을 위한 취득이 아닐 테니까요. 그 다음에 관외 거주자 신규 취득, 실제로 농지 소재지에 살지, 살지 않으면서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심의를 의무화하도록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보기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까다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는 농업진흥지역 내에서는 주말 체험영농 목적의 농지를 취득할 수 없고요. 이제는 제한하겠다는 뜻입니다. 또 주말이나 체험영농이 목적일 경우에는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농업지역, 농업진흥지역 외의 농지를 취득할 경우에, 이제 그렇게밖에 안 되겠지만 그런 경우에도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해서 심사를 받도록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지자체가 어, 일 필지의 공유자 수를 최대 일곱 명 이하로 어, 조절할 수 있도록 어, 조례를 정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해주고, 만약에 에, 그 정원수를 초과하면 어, 농취증 발급을 제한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런 얘기고요. 예, 소유자별로 만약에 공유지분의 비율과 각자가 취득하려는 농지의 위치를 특정하여 관련 자료를 어, 도면을 어, 제출해야 하며 농지위원회 심의도 의무화할 계획이다. 이러면 이제는 어, 불특정 다수의 수십 명씩 모여서 어, 지분으로 쪼개서 어, 투자하는 어, 그런 어, 농지에 대한 경매 이런 것들은 아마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제 농업법인이 만약에 부동산업 등 목적 외의 사업을 영위하거나 또 일 년 이상 운영하지 않거나 또 시정명령 삼 회 이상 미이행 시에는 어, 추가 취득을 제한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이제는 이제 농지 취득 이후에도 지자체가 매년 일 회 이상 아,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의무화했고요. 또 이제 투기 목적의 농지 취득 또는 이제 강제 처분에 대해서 이제는 어, 과거에는 일 년의 처분 의무 기간이 있었지만 이제는 즉시 처분 명령을 내리도록 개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거짓이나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어, 농취증을 발급받거나 법상 허용되지 않는 부동산업을 영위한 농업법인에게는 이제는 어, 즉시 처분 명령을 내리도록 그렇게 개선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농지 취득 이후에 사후관리와 그다음에 제재도 강화됩니다. 그래서 어, 이행강제금을 어, 상향 조정했고요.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그리고 그 이행강제금의 기준이 되는 산출 기준이 예, 과거에 이제 공시지가였다면 이제 공시지가와 감정평가액 중에서 높은 가격으로 어, 기준으로 해서 부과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불법으로 전용을 했다면 그 원상회복 명령을 받을 텐데, 그런 경우에 어, 만약에 원상회복을 안 한다 그러면 그런 어, 미이행할 경우에도 어, 이행강제금이 부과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다음은 이제 농지에 대한 어, 불법 행위에 대한 제재입니다. 이거 굉장히 예, 좀 무서워지고 있는데요. 어, 농지 불법 취득이나 임대차 등에 대해서 위, 위반 사실을 알고도 권유하거나 중개하는 행위, 어, 그리고 중개업소에 대한 광고 행위가 금지된다. 어, 만약에 위반 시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제는 어, 중개업소에 대해서도 어, 이렇게 그 제재가 있고요. 또 농지법을 어, 위반할 목적으로 거짓이나 그, 기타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농취증을 발급받았다. 어, 그러면 현재 오천만 원 이하에서 어, 이제는 개별 공시지가의 땅값만큼 어, 이 벌금은 물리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서 어, 오 년 이하의 징역은 그대로 유지하되 오천만 원을 이제는 해당 토지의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토지가액만큼 어, 벌금을 어, 물릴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또 이 불법 어, 위탁경영이나 임대차 등에 의한 벌칙도 어, 현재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벌금이 상향됐습니다. 또 이제 상속이나 이농에 따라서 농지를 소유하는 경우, 어, 예를 들어서 어, 상속해서도 농지를 소유할 수 있고, 또 작용을 하다가 이용하는, 이농하는 경우에도 농지를 일정 면적을 소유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어, 정당한 사유 없이 만약에 농업경영에 이용하지 않을 경우 어, 농지 처분 의무를 어, 부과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농지를 이렇게 이런 이유로 해서 어, 소유한다 하더라도 어, 직접 작용을 안 할 거면 타인에게 임대하거나 어, 농어촌공사에 위탁해서 어, 위탁 경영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런 걸 제대로 안 한다 그러면 어, 처분하도록 어, 의무를 부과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어, 과거에는 어, 농지를 취득하기 위한 주요 어, 어, 방법 중에 루트 중에 하나가 사실 농업법인이었는데 이제는 농업법인도 예, 사전신고제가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사전신고, 법인 설립 등기 전에 에, 미리 지자체에 신고를 하고 지자체가 이제 심사를 해서 어, 이게 농업법인이 적격인지 아닌지를 확인한 다음에 어, 신고 확인증을 발급하고 그 발급된 신고 확인증을 가지고 어, 법원에다가 어, 설립 등기를 제출해야 어, 등기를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또 농업법인이 에, 농지를 활용하거나 전용해서 농, 어, 부동산업을 할 수 없도록 어, 법률에 명시하고 어, 이렇게 농어촌의 어떤 관광휴양사업 영위를 위한 어, 경우에 어, 토지시설을 임대는 해줄 수 있지만 어, 분양은 안 해주겠다 이제 앞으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금지된 부동산업을 영위할 경우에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과 부당이득 환수를 위한 과징금이 부과가 되는데, 부당이득 환수를 위한 과징금의 범위는 만약에 부동산을 개발하는 업이다 그러면은 어, 양도했을 경우에 양도차액의 범위 내에서, 또 만약에 임대업을 했다 그러면 그 임대를 통한 임대료 어, 범위 내에서 이 과징금을 부과해서 환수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하위 법령이 필요한, 필요 없는 경우에는 즉시 시행이 들어갔는데요. 어, 이제 그 시행 시기별로 좀 나누어서 어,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공포 후에 아, 즉시 시행하는 내용들입니다.
어, 농업진흥지역 내에서 어, 주말이나 체험 영농 목적의 농지 취득이 이제는 앞으로 어, 불가능해졌고요. 어, 그리고 어, 이게 뭐 부동산업 등 목적 외의 사업을 영위하거나 일 년 이상 미운영하거나 시정명령 삼 회 이상 받아서 미이행하는 등 해산명령 청구 요건에 해당하는 농업법인의 농지 추가 취득은 이제 제한이 됩니다. 또 농지 처분 의무 기간이 없이 즉시 농지 처분 명령이 시행이 되고요. 이 시행 명령 내에는 이제 금지된 부동산업을 영위하는 농업법인도 바로 즉시 처분 명령을 받게 됩니다. 또 이행강제금의 상향입니다. 그래서 농지 처분 명령 미이행자에 대해서는 토지가액의 이십 퍼센트까지 이행강제금을 부과했는데, 이제는 부과 대상의 원상회복 명령 미이행자도 포함이 됐고요. 이제는 공시지가와 감정평, 감정평가액 중에서 높은 금액을 적용하고 또 율도 부과 기준도 과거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그 공인중개사에게 부과되는 농지의 불법 취득 등 중개행위, 그 다음에 광고행위 금지 규정을 위반한 경우에 공인중개사에 대해서 어, 부과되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것도 즉시 시행이 되고요. 또 어, 농지법 위반행위 벌칙금 상향, 그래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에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해당 토지의 개별 공시지가만큼의 벌금 부과, 또 위탁경영이나 임대차를 제대로 시행하지 않을 경우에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서 이제는 이천만 원의 벌금으로, 이런 것들은 즉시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뭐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은 공표 후 구 개월 후에 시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뭐 농취증 자격심사 강화인데 뭐 직업이나 영농 경력, 영농 거리 심사한다든지, 또 예를 들어서 뭐 공유 취득할 경우에 소유자별로 위치를 표시를 해야 된다든지, 그래서 도면을 제출한다든지, 이게 지분으로 가지고 있는데 뭐 반반씩 하고 있는데 반반이면 어디가 반반이냐 이렇게 아마 위치를 표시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주말 체험 영농 계획서 같은 경우에 어, 현재는 주말이나 체험 영농 같은 경우 주말 농장이죠. 주말 농장 목적의 취득인 경우에는 어, 영농 계획서가 없었거든요. 이제는 어, 주말 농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농업경영계획서를 제출을 이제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런 부분들은 이제 구 개월 후부터 어, 시행이 됩니다.
네, 이제는 또 민원 처리 기간도 이제 충분히 심사를 하겠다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어, 농업경영 목적이라든지 어, 주말 농장 같은 경우에도 칠 일, 어, 농지 전용 목적이 이 일, 어, 농지위원회에서 뭐 심의 대상이다 어, 그러면 어, 십사 일 아주 꼼꼼하게 에, 심사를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또 어, 거짓이나 부정으로 어, 예를 들어서 증명서를 제출했다 그러면 이제 과태료도 이제 오백만 원이 신설이 됐고요. 또 어, 의무 기재사항을 미지, 미기재하거나 증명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또는 어, 하나의 필지를 공유 취득하는 자가 최대 칠 인 이하의 범위에서 어, 지자체 조례로 그 수를 정해서 그게 만약에 초과된다 그러면은 어, 농취증 발급을 제한하겠다는 얘기고요. 또 해산명령 청구 요건에 해당하는 농업법인이다 그러면은 어, 예, 음, 당연히 뭐 농지, 어, 농취증 자격을 제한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이제 앞으로 구 개월 후에 시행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농지의 취득도 문제지만 이제는 앞으로는 이제 농지를 보유하고 계신 동안에도 좀 세심하게 살펴보고 어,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제임스컨설팅 검색하시면 농지에 관련된 내용도 어, 다양하게 있으니까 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대표님의 부동산 안전 설계 어, 제임스 컨설팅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